저희 스키 타러 가요. 저희 스케이트 타러 가요. 아, 근데 장갑 완전 커플이야.
근데 왜 이렇게 한 노래가
찰떡. 아, 뭐야. 시위하고 있어. 저 오늘 스케이트 탄다고 화장도 했어요.
꾸미고 왔어.
그니까.
그치만
쉽지 않지. 맞아. 가보겠습니다.
날씨 진짜 좋다.
그니까. 날씨 좋다. 바로 들어갈 수 있나 보다. Oh yeah. 감사합니다.
네.
두 분 일단은 안쪽에서 대기하시면서 좀 작성해 주세요.
네. 네. 네.
일단
네.
팔찌 채워드릴게요.
네. 와, 완전 사진존이구나.
역시 아이스링크는
역시. <laughs> 역시 인스타용이었어.
Santa, won't you listen to me? I got a feeling that you just might agree. You know I haven't been good, but have I been so bad? Gotta have a gift for me too in that bag.
아, 근데 다 스팟이 비슷하네.
아, 근데 진짜 눈 그거 같아요.
여기서 찍어볼까?
눈꽃마을. 귀여워. 정말 예쁘잖아.
오늘 약간 샤넬 룩으로 한번 입어봐.
맞아, 샤넬 같아. 전체적. 예쁘다.
그니까 너무 오랜만이어서. <gasps> 근데 여기 햇빛이 진짜 장난 아니다. <laughs> 가보는 거야. 와, 근데 이거 진짜 발목 꺾이겠어.
중심 안 잡혀. 발목 좀 아픈데.
그니까.
종아리에 힘 한껏 주는 중. 더워. 햇빛에 못 나가겠어.
진짜.
이게 겨울인가?
도전. 어때요?
<laughs> 아, 근데 이게 샤넬이었으면 멋있었.
아, 진짜요?
아, 멋있었겠다. 아니에요.
뭐야, 그러네. 아쉽다. 나 전문가 같은데? 턱이 좀 긴가 본데?
난 머리 묶어서 안 들어가는데.
응?
어떡해. 바꿔주세요.
해모자. 장갑으로 돼요? 아, 그 뚫려있지.
아, 근데 똥손 있는데.
널널해졌다.
아, 네, 됐어요?
됐어요, 됐어요. 아주 good. 일본에서 산 장갑. 귀엽죠?
이거 타는 건 여기서 빌려야 돼. 라코 있다.
오, 안녕하세요. 아! <laughs> 못 가겠는데? <laughs>
못 가.
진짜 어렵다.
이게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?
아, 근데 재밌다. 오랜만에 타니까. 아, 살짝씩 익숙해진다.
아이씨, 못하겠네.
다치게 하겠어요? 다치긴 하겠지. 저 잘하죠? 나 좀 잘하는 듯? 잘하죠? <laughs> 가을이 아니야, 지금? <laughs> 아, 약간씩 익숙해지지 않아요? 그쵸?
아, 근데 얼음이 아니고 그냥 무슨.
<laughs> 오, 절도 있다.
예쁘다. 여기 빛 받아서.
샤넬. 여기 샤넬 브로치 하나 달았으면 딱이었을 텐데.
합성해주세요.
아, 그러면 되겠다.
<laughs> 예쁘다. 포토타임. Sweet하다.
<laughs> 손잡아주기.
남자친구랑 안 하고.
<laughs> 오, 재밌다. 나도 빨리 가봐야지. <laughs> 아, 약간 어릴 때로 돌아간 기분이야. 재밌다. 스케이트장 좀 가야겠는데요? 우리도 사진 찍어달라고 할까?
좋아요.
이쪽에 나와가지고 일자로 지나가는 거 찍으면 괜찮게 나오거든요.
어떻게 할까요?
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지나가는 거.
와, 다 타고.
왜 저래?
<laughs>
저 지금 너무 개그맨 같아. 뭐라 해야 되지?
아니, 그 앞머리 때문이에요. 지금 내가 봤을 때. 약간 수염처럼.
왜 이래?
그거 알아요?
프링글스 수염 아니야?
맞아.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그 남자 수염 같아. 나중에 사진 올려놔야지.
에이씨.
<laughs>
나 혼자 수염 같아.
롯데백화점 앱 다운 받으시고 QR코드 찍어주세요.
제가 사고 싶었던 거 이거. 키집. 귀엽다. 꽤 비싸네.
아니, 생각보다 안 비싸.
<laughs>
한 4만 원 할 줄 알았어.
아몬드 이런 건 또 맛있겠다.
만드는 거잖아.
아, 맛있겠다.
비닐봉투 100원인데 필요하실까요?
알지. 다음 주에 런닝맨 촬영 간대.
비밀 유튜브.
<laughs>
안 쓸 줄 알았어.
예쁘다.
소리도 나고 조명도 되고요. 조명에는 오르골 후드 조명만도 사용 가능하세요.
아름답다. <laughs>
귀여워.
갖고 싶다. 근데 쟤 모자 쓴 거 진짜 귀엽다.
꼬치 하나 먹자.
맛있겠다. 닭꼬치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. 닭강정도 있는데? 너무 맛있겠는데? 그러네.
꼬치 하나 먹자.
<laughs> 전 소떡꼬치 먹을래요.
저는 치즈 바베큐 파, 숯불 바베큐 파가 있어요.
감사합니다. 짠.
하리보.
하리보? 응.
진행 여기까지였습니다.
근데 2시 넘었어요.
그리고 단속 입고 천천히 하차해
안 먹어도 돼.
그래요?
주세요.
전 또 내가 가서 밥 먹을 거.
출구 들어오셨던 입구 바로 옆에 있습니다.
좋겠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어린이 손님분들 안전사고 일어날 수
파도 먹어.
안 먹고 싶은데.
있습니다.
파도 먹어.
네.
엄마 보호자분께서 어린이 손님분 하차 도와주세요.
먹기 싫으면 안 먹어도 돼.
나가시는 출구 입구 바로 옆에
근데 파 맛있어.
그래, 먹어볼게.
있습니다.
파가 달아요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맛있죠? 근데 아이싱 듬뿍 짜야 고정 잘 되거든요.
아.
되게 양 넉넉하게 들어있으니까 듬뿍 짜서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네.
아니 여기 닭꼬치 진짜 맛있어. 붕어빵 3,000원.
그러면, 오, 커피.
닭강정을 사서 들어갈까요?
좋아요.
닭강정은 있어요. 입구에서 일하는.
스트레스 덜 받을 수 있어.
나도 저 싼 입고 일하는.
우와, 겨울이다.
확대샷으로.
연기 풀풀 나는 거 봐. 그런 거 같아요. 엄청 꾸덕하다.
차가워.
아, 차가워. 데펴주시지. 그때 남자분 데펴주더라.
응. 응. 음. 차가워요.
이거 하나씩 먹고, 이거 반띵해서 먹어.
응.
그냥 예뻐 보이는 거 해도
잘 어울려.
약간 전에도 과일 같은 거
전에는 무화.
아.
무화과? 요즘 무화과 네일이 유행이더라고요. 그래요?
음.
맞아요. 포도 네일, 무화과 네일.
네일 하고 싶다. 돈이 없어요. 생각해보니까 이번 주 일요일이 12월이었어. 내 생일 파티예요. 내 생일.
<laughs> 저는 그날 3주년이에요.
맞아.
저는 회사 3주년.
그러니까 생일, 아, 회사 3주년.
회사 3주년.
에코랑 1일이 주시지 않아요?
몰라요. 챙겨줘요?
모르겠어요. 제 주변 3년짜리 다니는 분이
그냥 10만 원만 줬으면 좋겠다. 응. 와, 올라간다.